오늘 이따가 대범랑 갔다가 어, 무슈칼 잡아, 잡고 투기장 가면 될 것 같아. 무슈칼. 이동. 이거 뭐야, 용이야? 검정맵 다 열었어요? 어, 잘하셨네. 그 미리 열어놓으면 편하긴 하지. 장판 나올 때 잘 뛰어야 된다고요? 이런, 이런 장판? 번개 장판? 아, 뭔가 물살이 온다고요? 이거야? 아, 이거야? <laughs> 많이나 빠졌어. 아, 엄청 쓴다고요? 계속 뛰어야 된다고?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오케이, 오케이. 어! 아! 근데 점프가 두 번째 거는 그 점프하고서 선에 맞닿는데? 너무 앞으로 뛰었나? 대각선으로 뛰어보라고요? 오, 한 번 죽으면 진짜 너무 멀다. 지금이야! 오, 됐어! 사, 대각선으로 된 것 같아요. 대각선. <laughs> 우와, 뭐야! 뭐야! <laughs> 고대 유적지 가봅시다. 네, 다 모이신 건가? 아, 아예 못 오시는 분이 있어요? 그럼 거인으로 가야겠다. 여기로 다시 갑시다. 여기. 여기에는 어디? 가운데? 열어볼게. 어? 방해되는 물체 있으면 안 되는데. 오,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게 뭐예요? 반응. 오. 오. 들어가세요. 빨리 들어가 봐. 빨리 들어가 봐. 이거 너무 신선하다. 들어가. 선생님은요? 왜 안 들어가세요? 여기 두 분은 왜 안 들어가세요? <laughs> 빨리 빨리. 여보세요. 선생님. 저 갑니다. <laughs> 얼른 들어오시라고요. 와, 여기 오 퍼센트 기여도 순위표도 있네. 우와. 뭔가 우와! 얘는 약한 것 같아. 이슈칼이네. 아, 나 두루치기가 왜 이렇게 징그럽냐 계속. 헤링! 오! 헤링!
잘하신다. 되게 쉬운데? 참여 보상 이렇게 주고, 어, 쉬움. 보통도 만들어 볼게요. 이 다음 거 보통으로 구매해놨어. 헤링키가 이예요. 이. 키보드에 이. 어떻게 <laughs> 나가요 근데? 그냥 나가기 이거? 왼쪽 상단에 나가기. 그리고 다시 이제 보통으로 열어볼게요. 여기 잘 보, 잘 보이라고 이쪽에다 설치해야겠다. 들어가십시오. 보통 난이도 해보고서 보통으로 사거나 그래보자. 보통은 조금 피가 늦게 빠지네. 아, 죽었을 때 부활하면 바로 부활돼요? 오. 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네, 보통도. 이거 세 번째는 보통으로 할까요? 똑같이? 다음에는 어려우면 완, 완전 빡센가? 보통으로 우선 오늘은 사올게요. 이거 끝나면. 혹시 몰라서 안 사놨었어. 오, 참여 보상. 사올게요. 좀만 기다리고 계세요. 다들 조금 조금씩 이제 되실 테니까 어려움도 시도해볼 법 하긴 할 것 같아. 캐리 해야 되는 사람이 오른쪽에 이 버튼에 아까 노란색 이펙트 뜨는 거 아니에요? 아, 몹이랑 마주 봤을 때? 어, 그래요? 가운데로 뛰었을 때? 그러면 저도 아까 그, 그런 타이밍이었나 보네. 이 정도면 <laughs> 강배님이 보스. 와, 잡았다. 오, 수고하셨습니다. 지침서 완료됐고요. 짠. 제육사제 사 퍼센트. 나 그래도 십 등 안에 들어. <laughs> 그래도 생각보다 투기장이 엄청 복잡하고 뭐 그렇진 않다. 그냥 깔끔하게 같이 보스 치고 끝나네. 그래서 부담, 큰 부담 없고. 아, 투기장이라서 다른 길드랑 싸우는 줄 알았다고요? <laughs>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.